오, 어휴, 그렇습니다. 오우, 오, 땄네. 와, 하나, 하나. 그죠? 일체형 하나. 색깔 좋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뭔지 아시죠? 꼭 뭐같이 생겼나요? 로마 병정의 로마 군, 군인들의 투구. 투구처럼 안 생겼나요? 그래서 투구꽃. 로마 병정의 투구처럼 생겼다 해서 투구꽃입니다. 투구초. 예, 투구초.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완전히 원시림입니다. 옆으로는 계곡이 있고요. 전부 이 가무나무입니다. 가무나무 보세요. 얼마나 큰가 보세요. 와우, 가무나무 크죠? 그죠? 엄청납니다. 원시림, 원시. 공기 좋습니다. 시원하고요. 어, 한국은 지금 덥죠? 여기는 시원합니다. 산속이라. 솔냄새도 팍 나고요. 좋습니다. 자, 계속 가봅니다. 이 밑으로 쭉 내려가면 이쪽에 골짜기고 물이 흐르고 그러니까 송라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너무 너무 멀리 와가지고 깊이 너무 멀리 들어와가지고 시간이 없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다음에 더 빨리 와서 밑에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올라가면 다시 올라갑니다. 우리는 반대로 산행합니다. 차를 높이 세워놓고 밑으로 내려옵니다. <laughs> 자, 저기 있습니다. 송상황, 그죠? 너무 높아요. 저 보세요. 연어. 안 따겠습니다. 너무 높아요. 버립니다. 자, 저기 보이시죠? 나도 옥자마 꽃, 아니, 아니 열매, 꽃 아니 열매, 열매. 아직 안 익었을걸요? 아직 물렁물렁해요. 아직 안 익었어요. 나도 옥자마 열매. 계속 갑니다. 자, 또 상황 발견. 여기 있죠? 하나, 상황 하나. 따고, 그죠? 송상황. 자, 또 있어, 또. 자, 여기, 여기도 발견. 연어, 연어 크다. 오케이. 그죠? 송상황. 이놈 두 개 따겠습니다.